저자인 크리스토퍼 라이트는 구약 신학과 선교적 관점을 접목해서 글을 쓰는 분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책 또한 하박국 주석서의 각도에서보다 고대 이스라엘에서 이루어진 폭력과 불의의 상황, 그리고 우리 시대를 신학적이고 선교적으로 함께 생각해보면서 하나님은 정말로 이와 같은 우리의 세상을 다스리시는 것이 맞는 것일까? 이 질문을 다뤄나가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토퍼 라이트가 쓴 하박국 폭력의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다를 소개합니다. 구약의 작은 예언서인 하박국서를 통해서 이리도 폭력적이고 어두운 세상 속에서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어느 때까지 이와 같을 것입니까? 이런 질문을 던지는 하박국을 라이트의 안내를 따라 만날 수 있는 책인데요. 국가와 국제정세가 시끄럽고 사회 곳곳에서 불의와 폭력이 일상처럼 일어나는 이 시대에 하박국서는 오늘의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지 이 책과 더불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박국의 시대이건 지금이건 세상을 바라보며 성도들이 품게 되는 그 안타까움을 동반한 여러 근본적인 고민들이 꽤 비슷하게 펼쳐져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초반부 한 대목에서부터 하박국이 살던 시대 역시 온갖 폭력과 부조리 그리고 국가적인 혼란 등이 뒤섞인 완전한 막장 시대로 치닫고 있었음을 보여주면서요. 하박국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세상이 이 지경인데에 대한 엄청난 고민과 항의의 기도를 올려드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이트는 그러면서 하박국이 하나님께 던지는 질문들은 극심한 고통이나 절망에서 나오는 매우 정직한 그리고 성경적인 물음일 수 있다고 명확히 해주는데요. 그래서 모세나 엘리야 또는 시편의 기자들도 비슷한 고민을 던진 바가 있다고 언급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런 질문은 사실 성경 속 가장 대표적인 하나의 장면으로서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절규와도 연결해서 볼 수 있기도 합니다. 즉 이는 하나님을 전혀 몰라서가 아니라 그분을 너무나 믿기에 더욱 고통스러운 항의를 던지게 되는 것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또한 하나님께 과감하게 질문을 쏟아낼 수 있는 거, 이거 충분히 가능하고 타당한 거라고, 잘못된 게 아니라고 힘주어 말해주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눈여겨짚어볼 책 속의 핵심 포인트들을 제 나름대로 배열해서 계속 살펴드리면요. 첫째, 하박국은 유다가 죄를 지었으니 심판해달라 외쳐보았는데 더욱 악한 바빌로니아 제국을 들어서 쓰신다는 응답을 듣고는 경악했지요. 한 대목에서는 바빌로니아의 교만을 살펴보며 지적하기도 하는데요. 그들은 자국 이익만을 최우선으로 삼고 국제 규범이 자신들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그런 예외주의를 내세우며 또 그런 국가적 자만심이 일종의 우상숭배로 나타나고 있는 그런 현상들을 지목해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런데 바로 이런 문제들이 사실 이건 미국의 한 모토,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와 연결될 수 있다고 보기도 하면서요. 바로 우리가 느끼는 의문과도 지금도 그대로 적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악을 벌하려고 더 큰 악을 사용하시는 것 같을 때 도대체 이게 하나님의 방식이 맞는가 싶어지는 상황과 관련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와 관련한 문장들을 두 대목에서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하나님이 정의를 행하지 않으셔도 문제요, 하나님이 정의를 행하셔도 문제입니다. 로 보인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는 하나님이 이 땅의 삶에 관여하시는지 여부를 확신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관여하신다고는 믿지만 어떤 방식으로 관여하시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괴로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로서 죄악과 불의를 떨치는 그 강력해만 보이는 세력들도 결국은 허무하게 사라져버릴 것임을 말해주는 관점을 짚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만 같던 제국들이 지금은 유적지로만 남아있듯이, 그처럼 바빌로니아 역시 결국 사라지게 되었듯이 인간의 교만과 폭력은 결국 빛을 잃게 되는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는 사실은 무난하고 건조하게 여겨질 수 있는 그런 신학적 내용과 그 진리들일지 모르는 것을 본문에 대한 해설을 통해 우리에게 풀어내주고 있는 대목들로서 이해할 수 있겠는데요. 혹시 이게 단지 건조한 신학적 개념들로만 느껴지는, 그러니까 동떨어져 있고 체감되지 않아 보이는 이야기로 여겨질지라도요, 이 하박국서의 결론적 확신의 요소가 바로 우리에게도 당장 뉴스에 매몰돼 있게 하면서 폭력과 부조리는 영원한 승리를 얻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상황에서도 구약의 예언서들 안에서도 이미 수많은 제국들의 흥망사가 반복되어 왔고, 하나님은 그 사이사이에서 정의를 세우시고 당신의 백성을 보존해 오신 것이든 전혀 희망이 없어 보이는 현실 속에서도 믿음은 하나님이 품으신 그 장기 계획에 대한 기억과 그것에 대한 소망을 갖는 것과 연결될 수 있는 것이라는 그런 사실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셋째, 그렇다면 역사를 통한 심판이 이루어지기까지의 그 보류된 기간 동안 우리는 여전히 불의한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데, 바로 그렇기에 그 사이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구하며 또 기도해야 할까라는 점을 지목해주는 것입니다. 교만한 강대국의 횡포와 여타의 무력 충돌들 속에서 당장의 마음은 절망스러운 상황들 속에 있더라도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결국 이 역사를 어디론가 이끌어 가실 것임에 대한 신뢰의 태도, 그 계획의 그림들을 붙들고 계속해서 우리의 자리에 남을 것을 요청하는 것이 바로 하박국서의 요점이 되는 것이고요. 이는 라이트의 안내가 제시해주듯 구약의 하박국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연결되면서 그러할 수 있는 가능성이 확연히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폭력과 죄의 문제는 하나님이 직접 짊어지심으로써 승리하신 것이거든요. 예수님이 모든 악을 이기시고 결국 승리하신 더 큰 역사를 우리는 알고 있으며 여전히 분투하고 질문하는 가운데도 그래서 그 믿음과 현실의 긴장 속에서 계속 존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위 내용들을 다듬으며 정리해보면요, 하나님의 주권과 정의는 실제 역사 속에서 구현될 때 인간이 보기엔 모순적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박국은 결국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우리는 완전히 알 수 없으나 그분은 여전히 일하신다고 고백하는 것에 있다는 거고요. 이 지점을 풀어가면서 라이트는 그 특유의 선교학적이고 신학적인 통찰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책의 전반적인 전개는, 즉 저자 자신도 이건 강해서 해설서이지 주석서가 아니라고 밝혀두기도 했는데요. 전문 구약학자의 심층적인 분석이라기보다는, 즉 전문 주석서나 신학서처럼 깊이 파고드는 책이라기보다는 하박국서의 메시지를 현대 독자에게 풀어내면서 적용의 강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즉 그러니까 교회 내에서 나눔을 위해 활용하면 좋겠다 싶은 거고요. 아예 이 장점을 돋보이려고 각 장마다 적용과 토의를 위한 질문 코너를 마련해 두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함께 읽고 이야기 나누기가 그래서 편리해 보였습니다. 또한 책 전체가 폭력과 부조리가 만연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라는 그 질문에 초점을 맞춰주다 보니 요즘 같은 국내 정치사회 문제 또는 국제 정세들 속에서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시의적절할 수 있겠습니다. 하박국의 어찌하여 이러십니까라는 그 절규의 심정에 공감하지 않을 수가 없는 세상이니까요. 이 책은 그런 구약의 시절들의 고민이 지금도 유효하며 우리가 동시에 함께 바라볼 비전도 있음을 생각해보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박국서를 그저 과거의 기록으로만 남은 것으로 보지 않고 현재 이 시절의 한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붙잡아야 하는지 그것을 고민하게 해주고 있다는 거고요. 하박국서의 메시지를 폭넓게 정리하고 적용하면서 우리 시대 성도들이 교회와 사회 현장에서 어떤 신앙 자세를 가질지 조명해주는 책이라는 거죠. 어느 때까지입니까 주님하고 울부짖고 있는 이들을 위한 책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속에서 하박국이 찾아낸 대답은 뜻밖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신다. 우리는 그분을 믿음으로 기다리며 살고 있는 거다. 이와 같은 방식의 명료한 응답을 제공하려고 하는 책이기도 합니다. 때론 주석적인 디테일이나 독창적인 해설이 강점인 책 대신에 이런 목회적인 설교집이 필요한 것이기도 하니까요. 하박국처럼 질문하는 여러분들께서 이 얇은 강해서가 잠시 여러분과 함께하여서 세상의 요동침 속에서 신앙인으로 살아감을 성찰하게 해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리스토퍼 라이트의 하박국서 강해에 대한 리뷰를 진행해보았습니다. 함께 나눈 내용들이 여러분들께서 이 책을 읽어나가는데 작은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배태진의 언어교실의 배블리오테카, 라틴어로 도서관을 의미하는 비블리오테카, 앞글자 B 대신 배태진의 배를 넣은 배블리오테카의 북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나 책을 보시면서 또 다른 감상을 나눠주셔도 좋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좋은 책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